우리 이렇게 시장이 넓은데 그리고 인구도 많고 소비자도 많은데 그럼 우리가 기술 개발해서 우리 물건 팔면 되는 거 아니야?
음.
미국 입장에서 깜짝 놀란 거예요. 이게 어디까지 파급이 되냐면 안보 문제, 패권 경제 이런 이제 정치적 문제까지 확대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어, 오늘은 서울대학교 국가미래전략원의 이재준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국가미래전략원의 선임연구원으로 있는 이재준이라고 합니다. 국가미래전략원은 국가 정책을 개발하고 제시하는 데 목적을 둔 기관이고요.
음,
그게 또 왜 서울대에 있어야 되느냐 뭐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음, 어, 네네. 어,
서울대가 갖고 있는 우수한 인적 자원을 활용해서 서울대가 단순히 이제 학문 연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와 사회, 국민들에게 기여하고 또 봉사할 수 있는 역할을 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설립된 기관입니다.
음, 음, 음. 사실 제가 박사님을 이렇게 어렵게 수소문해가지고 제 아는 옛날에 <laughs> 오래전에 만났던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받아가지고 한번 나와주시면 안 됩니까?
네. 네. 음, 네.
이렇게 여쭤봤던 이유가 사실 저희 채널은 투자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곳이지만 투자에 자꾸 막 정치가 끼어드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럼, 그렇죠.
<laughs> 우리는 정치 없이 잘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네.
한 이렇게 된 지가 아, 트럼프 때부터 좀 더 본격화됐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네.
어쨌든 정치, 막 외교, 막 국제 정치, 요즘에는 막 지정학, 그다음에 뭐 싸움하니까 또 이게 이제 다루지 않을 수가 없는 중요한 주제가 됐는데 그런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는 분이 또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마땅히.
네. 네.
근데 제가 보니까 박사님 만나서 몇 번 이야기해보면 또 투자에도 그렇게 또 관심이 많으시다고.
네.
투자에도 <laughs> 관심이 많으신 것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그래서 박사과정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항상 이 돈에 쪼들리는 거예요.
음. 네. 아하.
그래서 돈을 좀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laughs> 아, 네. 음.
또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사회과학을 전공을 하니까 독립변수하고 종속변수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원인이 있으면 어떤 결과가 벌어지더라 이런 걸 연구하는 게 이제 사회과학인데 이게 일반 자연과학도 마찬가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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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이제 드는 생각이 주식의 가격도 어떤 원인이 있어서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할 수 있겠다.
음? 음. 아.
그러면 거기에 어떤 변수가 있는지를 발견을 하면 어떤 원인이 있는지를 알 수 있으며 어, 돈을 버는데도 이 정치학이 활용이 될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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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모든 종목이 사실은 다 정치적 변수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어떤 종목들을 보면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는 정치적 변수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 오르거나 내리거나 이런 이제 장기적 추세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파악을 하게 됐죠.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 정치학이 <laughs> 이게 단순히 맨날 이 국회에서 싸움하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돈도 벌 수 있겠구나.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하, 참신합니다. <laughs> 네.
예, 뭐 이런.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영상을 보시는 정치학도 분들에게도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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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이제 정치를 하면, 공부를 하면, 잘만 하면 이게 돈도 벌 수 있다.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 대표적인 사례가 좀 있으셨잖아요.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엔비디아가 요즘에 지금 뭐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것도 시작은 또 정치에서부터 좀 뭔가 clue를 발견하셨다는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재작년에 이제 벌써 이제 일월이니까요.
재작년에. 그렇죠.
예, 재작년에 이제 미국과 중국의 군사기술 경쟁이라는 이제 논문을 쓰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관심을 갖고 분석했던 대상이 뭐였냐면 인공지능 자율 무기체계 기술을 어떻게 미국하고 중국이 군사 경쟁을 하면서 경쟁을 하는가, 이 부분을 이제 논문을 썼었어요.
네. 아하. 어. 오. 오. 네. 아.
그래서 이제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이 인공지능에 활용되는 산업이 앞으로 돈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음. 어.
그래서, 예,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월급이 나오면 무조건 남는 돈은 엔비디아 주식을 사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이 년 전입니다. 네. <laughs> 이 년 전에. 음. 와.
또 중요한 게 시간적 분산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대박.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한꺼번에 뭐 같은 시점에 주식을 사는 것보다는 차례차례 나눠가지고 매달 사는 게 중요하다고 저도 읽었거든요.
음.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매달 주식을 그렇게 사가지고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그렇게 냈습니다.
오. 아, 주식을 잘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 이분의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제 또 이제 합쳐져야죠.
아, 아, 부족하죠. 예, 예.
그러니까 정치와 이제 경제와 투자가 이렇게 합쳐지는 어, 그 지점이 뭔가 있을 텐데 그 지점을 우리가 이제 찾기 위해서 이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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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주제로 제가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정치 하면은 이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는 게 결국은 미국하고 중국은 이제 도대체 왜 이렇게 싸우는 거고 언제까지 이러는 거냐 요거잖아요.
네, 예, 예, 예.
언제부터 이게 둘 간의 갈등이 시작된 걸까요?
이 중요한 거는 이게 사이가 좋았을 때를 알아야지 사이가 왜 나빴는지도 알 수가 있잖아요.
네. 아하. 그렇지. 그렇지.
이 부부관계도 그렇고 그렇죠.
남녀관계도, 어, 부부관계도. <laughs> 네, 네.
사이가 좋을 때는 뭐 이래서 좋은데 틀어지는 이제 금, 금이 가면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아하. 네.
중국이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개혁개방을 해요.
음. 네.
쉬운 말로 하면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음.
이것도 어렵죠.
음.
다시 얘기를 하면 시장에서 물건 팔 수 있게끔 자유를 부여하는 거예요.
네. 음. 음. 아하.
그래서 내가 텃밭에서 채소 길러다가 시장에서 팔아서 돈 벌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그전에는 중국이 어땠어요? 땅은 다 국가가 가지고 있고 공동으로 경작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열심히 일하겠어요? 열심히 일하지 않겠어요?
열심히 일 안 하죠.
열심히 일 안 하죠.
음.
옛날에도 보면 학교 다닐 때 보면 반에 이렇게 막 쓰레기들도 막 널려 있고 막 그래요. 근데 그 반은 우리 모두가 공동으로 다 교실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청소 열심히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죠.
안 하죠. 그만큼 사회주의 체제는 모두가 다 열심히 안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 모두가 다 가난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청소를 더 열심히 할 수 있을까?
음.
선생님이 무조건 지정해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러면 그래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약할 거 아니에요.
음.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면 열 명이 한 교실에 있다고 치면 열 명한테 교실 공간을 자기 거라고 다 분산을 시켜주는 거예요.
네. 아. 아.
교실을 열 개로 쪼갠 다음에 다 나눠주는 거예요.
음.
처음에 이제 자본주의를 받아들여서 했던 정책은 뭐였냐면 내수를 대체하는, 그러니까 수입 대체 산업화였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중국이 필요한 거는 중국 내에서 시장 경제 원리에 의해서 생산한다 라는 건데 어때요?
음.
외부의 지원이나 외부의 투자 없이 음. 중국 내에서 자체적으로 물건을 조달하겠다 라고 하면 경제 성장이 기대했던 것만큼 달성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쵸. 음.
그러면 중국은 어디를 보겠어요? 미국을 보겠죠.
음.
우리한테 투자 좀 해줘. 그리고 또 우리한테 물건 좀 사줘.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천안문 사건 이후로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정책이 상당히 공산당 내에서 공격을 받게 돼요.
음. 음.
그러면 어떻게 하겠느냐? 덩샤오핑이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쵸.
개혁개방의 의지를.
그쵸.
근데 수입 대체 산업화만으로는 성장의 효과를 보여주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음.
그러면 급격한 성장은 어디서 올 수 있느냐? 대외 투자를 통해서밖에 올 수가 없고, 그리고 중국의 물건을 다른 나라가 사줘야지만 급격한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아. 아하.
북한도 마찬가지겠죠, 이거는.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지들 먹고 살 것만 만들어가지고 지들끼리만 살면 <laughs> 그냥 고만고만한 건데 외부의 투자를 받아가지고 요거 만들어서 니네들이 사가라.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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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laughs> 니 돈 가지고 만들어서 이런, 이런 구조가 돼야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본주의 성장이라고 하는 것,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거는 시장을 끊임없이 확대시켜줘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적극적으로 미국하고의 관계 개선을 통해서 경제 성장이라는 과실을 얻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음. 아하.
근데 자, 생각을 해봅시다. 중국은 뭐가 많아요? 사람이 많죠.
인구가 많죠.
예.
음.
그리고 미국은 뭘 갖고 있냐? 기술을 갖고 있죠.
네.
그리고 굉장히 세계를 선도해 나가는 첨단 기술들은 다 미국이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드는 생각이, 미국은 그 기술을 가지고 중국 내에서 공장을 만들어서 생산 단가를 매우 싸게, 임금이 싸니까 생산 단가 굉장히 싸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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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만들어서 전 세계에 팔면 미국도 값싸게 물건을 만들어서 팔 수 있으니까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고, 중국은 기술이 없지만 미국이 공장을 지어줬기 때문에 또 그런 경제적인 효과를, 이윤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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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게 바로 미국과 중국의 협력 관계를 형성했었던 계기가 됐던 거죠.
아하. 이때부터 약간 뭐 비유를 하자면은 뭔가 만나서 이게 썸을 타는 단계 뭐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진 거죠.
음, 음.
중국은 노동력만 제공을 해줬단 말이에요.
네네.
그리고 기술은 미국이 해줬단 말이에요.
아하.
그 사이에서 중국하고 미국하고 굉장히 경제적으로 서로 이득을 보는 사이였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게 바뀌죠. 자, 맨날 중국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음, 음, 음.
맨날 자기들은 기술도 없고 맨날 사정해가지고 투자만 해달라.
음. 음.
그리고 값싼 임금 주면서 물건 실컷 만들어 놨더니, 자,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 돈을 벌겠어요?
음, 음.
아니면 그냥 노동력만 제공하는 곳이 돈을 벌겠어요?
기술을 제공해주는 기업이죠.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바보 같다라는 거예요.
음. 아하.
아, 우리가 직접 공장 짓고 기술 개발하면 안 돼?
아하. 네.
이런 생각을 이제 중국이 하게 됐다라는 거죠.
아, 그게 언제쯤부터일까요?
그게 이천십팔 년 정도부터 이제 미중 전략 경쟁이 시작이 되는데, 그 핵심의 발단이 된 거는 중국의 시진핑 정부가 발표한 제조 이공이오예요.
아하. 음.
여기 보면 미래의 첨단 기술, 선도 기술 개발에 대한 비전을 담았거든요.
아하. 음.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보면 깜짝 놀란 거예요.
음.
왜? 자신들이 중국을 이용해서 벌었던 돈이 이제 끊기겠다.
음. 어허.
왜냐? 중국은 막대한 재정을 투입해가지고 첨단 기술에 투자를 하고, 그래서 미국이 그동안 제공해왔던 기술 혁신이라든가 기술이 이제 필요하지 않고 자기네들이 알아서 기술도 개발하고 돈도 벌고 다 하겠다라는 거예요.
음. 음.
더 무시무시한 건 뭐냐? 중국은 어마어마한 소비 시장을 갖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시진핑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야, 우리 이렇게 시장이 광, 넓은데, 그리고 인구도 많고 소비자도 많은데, 그럼 우리가 기술 개발해서 우리 물건 팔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어디까지 파급이 되냐면 안보 문제, 군사 안보 문제, 패권 경제, 이런 이제 정치적 문제까지 확대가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기존에 이제 이거 약간은 학술적인 내용인데 경제적 상호 의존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자, 경제적 상호 의존.
상호 의존.
네.
예, 예. 예를 들면 부부가 치킨집을 차렸어요.
네.
그러면 둘이 맨날 이렇게 같이 일을 하죠.
음.
그럼 경제적 상호 의존이 생긴 거예요.
아, 저 사람 없으면 안 돼, 이런 거죠.
남편.
음.
남편은 굽고, 그리고 부인은 카운터랑 뭐, 뭐 이런 거 관리하고.
음. 음, 음. 분업을 하는 거죠.
그쵸.
음.
그러면 그 부부가 싸우겠어요? 안 싸우겠어요? 헤어지겠어요? 안, 안 헤어지겠어요?
음, 치킨 가격을, 치킨집을 계속 하려면 안 싸우겠죠.
예.
네, 네.
그렇죠. 안 싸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경제적 상호 의존이에요. 어려운 말로 하면.
네, 네, 네.
둘이 먹고 사는 거를 같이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음.
그래서 이혼을 준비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여러분?
네.
이혼을 하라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경제적 독립이죠.
네, 네. 그쵸.
그렇죠. 남자든 여자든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야 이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경제적 독립. 아하, 네. 음. 음. 자꾸 여러분 뭐 왔다 갔다 하지만 <laughs> 너무 재미, 적절한 비율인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예. 경제적 독립. 그러니까 뭐냐면 경제적 상호 의존이 확대될수록 두 국가 사이에는 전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게 기존의 이제 자유주의 이론이거든요.
네. 음. 아하. 아하.
국제정치에서 얘기를 하는.
네, 네, 네.
우리가 기술 개발하고 미국이 기술 개발하고 그 기술 가지고 중국이 만들어라.
음. 음.
그래 중국은 세계의 굴뚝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중국하고 미국이 싸울 이유가 없잖아요.
그 관계가 계속 유지된다면, 그죠? 음.
그렇죠. 근데 이게 경제적 상호 의존이라는 게 다르게 생각하면, 최근에 미중 관계 놓고 생각하면 오히려 경제적 상호 의존도가 양국 사이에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 경제적 상호 의존이 갈, 서로 이윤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야, 예를 들면 치킨 팔았는데 오늘 매출이 이십만 원 나왔어.
네. 아하. 아하. 네.
근데 남편이 얘기하는 거야. 나 오늘 백 마리 튀겼다.
아. <laughs> 네.
그러면, 그러면 그 돈 누가 가져가야 되냐.
네. <laughs> 네. 아, 그치. 아니, 내가 튀겼어. 이런 거죠.
예.
내가 튀겼어.
그럼 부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 그러면 자기가 삼분의 이 가져가라.
어, <laughs> 네.
그렇게 해가지고 삼분의 이를 줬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다음날 이제 와이프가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오늘 내가 오십 마리 튀기겠다.
<laughs> 네네.
그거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내가 튀기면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네. 아, 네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더 가져가겠다고 얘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 아하.
거기에서 이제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마찬가지죠.
음.
자, 둘이 같이 돈 벌어 왔어요.
음.
근데 미국이 훨씬 돈 많이 벌어갔어요. 더더군다나 미국은 중국한테 무슨 돈을 주겠어요? 통화를.
달러를 주죠.
달러를 주죠.
네.
그럼 달러는 누가 찍겠어요?
미국이 찍죠, 그냥.
미국이 찍죠. 돈을 지가 찍고 일을, 일한 대가를 지가 찍은 돈으로 주는 거예요.
아, 지가 찍고. 어.
이게 이제 달러 패권이거든요.
기가 막힌 일인 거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잠깐만 내가 뭐 하고 있는 짓이지?
예.
그런 생각이 현타가 오는 거죠.
그렇죠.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먹고 살만 해지니까 아 이거 주는 돈이라고 해봐야 지들이 찍은 달러이고 그럼 달러 받은 돈으로 자꾸 또 보니까 미국한테 또 빌려주고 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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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국채 산다고.
그렇죠.
이러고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예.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근데 또 양적 완화 때문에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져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미국도 막 찍어내니까 에라 모르겠다 나도 찍어야 해.
예. 예. 예.
이- 이런 상황이 되는 거고 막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중국의 위안화 국제화가 나오는 거야.
음. 나도 하겠다.
우리 돈으로 찍어서 우리 돈으로 결제하겠다.
어. 그렇지.
석유 사와가지고 중동 국가에 우리 돈 주겠다.
어. 그렇죠.
그리고 <laughs> 미국한테도 아, 우리 뭐 하면 너네 뭐, 뭐 공장 지으면 우리가 그 대가로 위안화 주겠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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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근데 미국 입장에서는 어때요?
어.
왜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것 봐라 이런 거지. <laughs> 이것 봐라 이런 거지.
뭐 그냥 내가 찍은 걸로 받아.
<laughs>
뭐 이런 거죠.
그렇지, 그렇지. 얘기가 지금 이제 <laughs> 경제, 경제적 상호 의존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예. 예, 통화 문제까지 나와. 예, 통화 문제까지 나온 거예요.
어, 이윤이, 그러니까 돈이 벌리니까 이거 문제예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나눌 것이냐. 근데 이거 이 돈 결국 이거 찍어서 준 거 아니냐?
예.
이런 식의 이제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예. 예, 예. 결정적으로, 자, 공장을 미국한테 다 지어요.
네. 네.
아, 미국이 중국한테 공장을 다 지어버렸어요.
네.
그러면 월가에 있는 사람들이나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그렇지.
아니면 아이티 기업 하거나 아니면 실리콘밸리에서 기술 특허 내가지고 벤처기업 하시는 분들이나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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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공장이 다 중국에 가 있으면 예를 들면 러스트벨트 미국에 예를 들면 공, 맨날 자동차 만들던데 뭐 이런 공장들이 밀집한 지역의 블루칼라 노동자들은 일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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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미국 정치에서는 장기적으로 부담이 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걸 또 트럼프가 또 잘 활용한 거고요.
그는 그렇죠.
그죠? 음.
핵심은 러스트 벨트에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rust라는 게 녹, 철에 쓰는 녹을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철, 그러니까 전통적인 제조업, 공장, 굴뚝산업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철로 뭘 하는? 음. 음. 전통 제조업. 음.
그렇기 때문에 미중 갈등의 시작은 이 돈 문제에 있었던 거고, 그러면 미중 갈등의 핵심은 미국은 전략 기술, 첨단 기술에 대한 대중 차단.
네. 음. 아. 네.
음, 그러니까 기술이 중국한테 넘어가지 않게끔 하는 데 초점이 맞춰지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중국이 개발한 첨단 기술 제품들에 대한 제재.
음.
이게 핵심인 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거네요.
예, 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지금까지 왔는데요.
예,
결국은 미국과 중국 간의 관계가 좀 좋아지고 서로에게 의존적인 뭐 이런 상황이 되다가 이게 돈이 벌리니까 이제 딴 생각이 들고 어, 기분이 나쁘고 어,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다가 문제의 근본이 이제 시작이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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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